이제 여기는 홋카이도 개척촌. 홋카이도 이제 개척할 때 당시에 쓰던 건물이랑 당시에 쓰던 문화 같은 거를 이제 박물관으로 만들어 놔서 보존하고 있는 곳. 딱 이제 한 1800년대 후반에서 1900년대 초반까지 그 풍경 느낌을 잘 느낄 수 있는 곳이라고 해서 한번 와봤어. 개척촌. 여기는 일장기보다 저 홋카이도 개척기가 더 높게 반짝이네. 일장기 위에 홋카이도 별.
아, 결국 있네.
저게 개척촌 깃발. 바람 불면 시원하네. 풍경도 잘 나오잖아. 이렇게 사진 잘 찍히는 날에는 이런 건물 구경하러 오면은 기분이 좋아. 재밌어.
정확하게
예, 여기가 이제 홋카이도 뭐였더라 이게 엄마?
본청사.
본청사. 예쁘게 지어놨네.
삿포로 본청사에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 되나? 안에 가면 또 따로 계산해야 되나?
아니, 아닐걸? 따로 들어가는 요금은 없을걸?
안에 내려와.
한번 들어와 봤어. 여기 그냥 안에는 엄마 그냥 건물이고 외견만 그렇게 해놨네. 역시. 그래서 본청사. 그래서 사람들 쉬고 있으면 되겠네. 에어컨만 잘 나오면은. 근데 오늘 에어컨이 고장났대.
여기 모시기 하나.
아따 여기 엄청 덥다. 찜통이다. 개척촌 마을 재현해 놓은 거 예쁘네. 특색 있네. 다 하나하나 시대별로 세대별로 동시에 있어가지고 재밌는 느낌이다.
안에 상점 같은 것들이 아마 진열해놓고 해놨겠지?
여긴 상점이네. 여관인가 여관?
이건
공동여관 해가지고 주모 막걸리 찾는 곳. 그러니까 구루마사 여관이네. 집신들 다 저렇게 해놓고 겨울이라고 저 설피도 있고. 아, 다다미 냄새 세다.
쎄. 그러면 쎄.
시계 그대로만, 시계는 똑같이 맞춰놨네. 올라가 볼 수도 있게 만들어놨네. 근데 1층만.
1층만, 2층 올라와.
2층 모아놓고. 저 돌로 지은 건 구오타루 신문사래. 신문사. 신문사 건물에 여기 옮겨놨어. 오타루. 오타루는 지금 가도 그냥 건물들 많은데 이런 거 많지. 오타루 가면. 가게, 소박 가게.
진짜 소바 팔고 있지 않을까 지금도?
안 그렇게
도적금지. 아, 그냥 안 파네.
안 팔고 안 팔고 다니지.
소바 그거를 만들어놨네.
그릇 쓰던 거 다.
이 분위기로. 쓰던 거 다 그냥 넣어놨네.
음, 음, 음.
재밌네 분위기. 소바 가게.
아궁이하고 다 있고 괜찮아.
다 근데 옛날엔 다다미방에서 다 쭈그려 앉아서 먹었어.
음.
신문사도 한번 들어가 보자. 이건 건물이 3층 높이야? 아, 뭔가 기계가 있어. 한 찍어가지고. 이건 인쇄다, 인쇄기다. 찍어내는 기계다. 아, 기름 냄새 심하다. 이거는 미츠하시 집안의 주택이래. 미츠하시는 누군데 엄마? 뭐 하던 사람이길래?
메이지 다이쇼 쇼시 메이지 다이쇼 쇼이 시대에 이르는 도시 생활자의 주택으로
도시생활자야?
1918년
1918년이면 꽤 좋은 집이네. 저 정도면.
1918년 이래
도시. 아, 아따 여름이다.
아, 또 여름이다.
아, 여긴 상점.
음.
무슨 상점이지? 아, 여긴 나무라 냄새가 좋네. 술 상점인가? 술 상점인가 봐. 술 파는데. 술도 팔고 술도 마시고 하는 점인가 봐. 술이다, 술집. 술집이다, 술집. 직접 만들어서 파는 술집이다.
음. 술도가네. 저기서 삭히고 안 돼.
여기서 술 빚고, 끓이고, 삭히고 해서.
어, 어.
양조장이네, 양조장. 얘는 구개척사 공업국의 청사래.
공업 철사.
행정기관이었네.
어.
아, 또
874년에 설치된
1874년이면 엄청 오래됐네.
1900,
우와, 하얀 집 예쁘네. 여기 이제 곤도 의원, 병원이래, 병원. 병원도 진짜 그만큼 지켜놓고.
병원 옛날에 크게 지었겠어.
그러니까 장비가 필요하나, 뭐가 필요하나.
음.
저는 이제 미나미 이치조 순사 파출소래, 파출소. 파출소. 딱 이제 꽤 최근에 지은, 한 1920년대, 30년대 지은 느낌이 펄펄 나네.
이 가운데 철길이 있는데 이 철길은 이제 말이 끄는 마차가 다니는 철길인가 봐. 오늘은 말은 이제 휴업하고 쉬고 있고. 막 이 시대별, 업종별 건물들을 이렇게 다 만들어 놓으니까 재밌네. 옷가게였나봐, 옷가게. 아니다, 잡화다, 잡화. 다 판다, 저기. 과자도 팔고, 그릇도 팔고, 끈도 팔고. 다 판다, 다 판다. 백화점이다, 진짜.
손도
<laughs> 여기가 야마모토 이발소래.
이 건물은 설비가 바뀌어 있지만
이발소야.
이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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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야마모토 이발소다. 좀 무섭구만. 의자가 무서워, 엄마. 이게.
그러니까 그것도 약간 이렇게 이 각도로 좀 움직이는 것 같다. 어,
의자가 무섭게 생겼어, 의자가.
어, 어, 우와, 음.
철이 돼 있어가지고, 이렇게. 이건 이제 찻집. 근데 얘는 많이 봤다, 엄마. 이렇게 생긴 하얀색 건물들은 많이 봤다. 꼭 거기 구일본 거리들 가면은 꼭 저렇게 하얗게 만들어 놓지.
잘 만들었네요.
말발굽 만들어주는 데다. 우리나라 지금 우리로 치면 이제 카센터다, 카센터.
그렇지.
카센터. <laughs> <laughs> 여긴 집 위에 썰매를 만들어놨네.
하얘.
신기하네.
아, 이게 홋카이도.
홋카이도니까 맞아. 여기는 겨울 되면은 바다 얼어가지고 위에 러시아 거기까지 가니까 썰매 타고. 공수는 딱 근데 멋있을 필요가 없으니까 그냥 집이요. 딱 나무 그냥 딱딱딱 덧대서. 안에 근데 잘 해놨네. 와, 여기 덥다. 썰매 만드는 공장. 한도 끝도 없네. 여기 건물들이 엄청 많네. <laughs> 그래서 재밌네, 생각보다. 근데 재밌다니까, 생각보다. 이제 여기에서부터는 농촌군인가봐. 농촌. 농촌의 이 홋카이도 개척 당시에 기구들을 갖다 놓는데 이거는 와, 좌우로 움직이면서 하는 거네. 철 그거네. 철길이네. 아닌가? 좌우로 뭐라는 거지?
아따, 바람 불면 시원해. 여기 홋카이도 집. 이거는 역채소래, 역채소. 슈케슈 오바마 맛이 역채소. 이거는 오사무나이 둔전병의 집. 둔전병이 뭘까? 오사무나이 둔전병의 집이래. 영업했다고 여기서. 와, 여기도 무궁화 예쁘게 펴있네. 무궁화인가 이게? 오사무나이 둔전병. 공부하고 계시네. 들어가 보기가 힘들어. 신발 벗어야 돼서. 이게 말 기차, 마차 보관소고. 여기 다 농가 주택들이다. 이게 다 농가 주택. 여기 이제 호쿠세이칸 누에고치 제조소라고 해서 옛날에 누에고치들을 여기서 만들었었나봐. 와, 누에고치 안에. 누에고치 나도 옛날에 많이 봤지. 누에고치 실 뽑는 애들. 아니, 뭔가 체험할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것 같아. 누에고치 밥 먹고 있어. 밥 먹고 있는 거 나와 있네. 오, 실 뽑는데 질려가지고 표정이 웃고 있질 않아. 누에고치 제조소. 실제로 아직까지 누에고치를 이제 키우고 있구만. 여기 누에고치를. 안엔 더워가지고 밖에 바람 불어야 돼. 저기는 이제 뭐 창고인 것 같아. 종양장 기계 창고래. 창고만 살짝 갔다가 빠르게 돌아가자. 창고 자체는 다 지금이랑 별 차이가 안 나는구만. 나무로 만들고 양철 플레이트로 만들었다 뿐이지. 오, 기계 창고다, 기계 창고. 오, 석유 냄새. 오, 온갖 트랙터의 향연이다. 또락도르 또락도르. 오, 기계 창고들이네. 여기 어마무시하게 더움. 냄새도 숨쉬기가 힘듦. 오, 지금 콤바인의 전신들. 다른 데로, 다른 데로. 아, 저 위층까지 올라가게 만들어져 있어. 계단이 있어.
아, fresh air. 여기가 병사집이었네. 병사가 농기구도 있고 군복도 있어. 군복도 있어. 소총하고, 오, 칼하고 소총하고, 모자하고. 군인상이야, 군인상. 군인의 집이었나봐. 여기 이제 오가와 집안의 낙동 축사. 축사였나봐. 와, 진짜 동그란 게 축사의 상징이지. 축사다, 축사. 나동 낙동 축사. 이렇게 돼 있구만. 옛날 축사가. 홀스타인 소도 있고 새끼 소도 있고 소 젖 짜는 것도 있나봐. 오, 산길도 만들어져 있네. 근데 꽤 경사가 심한데 여기. 엄마는 지금 딴 데서 쉬고 있고 나 혼자만 가고 있는데, 경사가 심하구만 여기. 아야, 홋카이도의 개척자연이다. 개척자연. 늪이다, 늪. 산길 가다 보니까 석탄 코야가 나오네. 석탄을 여기다 저장했었나봐. 아니다, 스미야키다. 나무 태우는 숯으로 만드는 고야였나봐. 계속 보고. 오, 나무로 만든 제재부. 그러니까 나무 산림하던 사람들 숙소였나봐. 우드캠프, 우드캠프. 와, 사람 한 몇십 명 생활하는 우드캠프. 완전 더 길어. 침상이. 와, 밥그릇, 자기 밥그릇 하나 두고, 자기 짐 두고. 여긴 나무 냄새가 심하구만. 우드캠프. 아, 이럴 수가, 이런 곳이 있다니. 여기가 출렁다리인가봐. 출렁다리 별거 없네. 안 출렁거리네. 빠르게 빠르게 복귀.
여기가 산림철도의 기관 창고래. 산림철도. 나무를 이제 옮기던 철도리겠지? 이 기관을 보관하던 창고들이지. 오, 디젤의 힘. 오, 기름 냄새. 오, 차량 큰 거 보소. 얘는 증기기관이고. 증기기관? 와, 나무, 진짜 나무들을 아직까지 이렇게 묶어놨네. 엄청 커. 예, 산림철도. 증기기관. 하, 이제 어디로 가야 되지? <laughs> 나가서 이제 엄마 찾아야지. 여긴 이제 농림학교였나봐. 잘 지어놨네. 학교 입구도 있고 좌측에 동도 따로 만들어 놓고. 뭔가 있어 보이는 느낌이다. 좌우로 해가지고. 내부는 패스. 농림학교. 잘 만들어놨어. 저 가운데 복도가 참 로망이지. 다른 건물로 이동하는. <laughs> 아, 이제 홋카이도 개척촌.
아,
끝.
나는 재밌었어, 애들 보느라고.
애들보다 재밌었어?
어.
<laughs> 애들 데리고 와도 놀만한 데가 많았어.
애들 어. 화장실이 저기 있네.
재밌는 곳이었어.
저 입구 가서 가게.
입구 가서 가자.
어,
끝. 바이바이. 이야, 이제 우리 갈 때 되니까 날이 또 흐려졌어.
어,
그나마 하루 우리 계속 비 맞고 다녀서 불쌍하다고 그나마 하루 딱 해 띄워준 거네.
어, 어.
근데 엄청 더웠어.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지금 그렇다니까, 아들.
예, 아사히카와 가는 길에 저번에 들렸던 해바라기 밭을 다시 왔는데 해바라기가
지금 아침하고 반대라.
반대라 나는 해 지는 거 그대로 따라서 목도 돌릴 줄 알았는데 해바라기 목도 안 돌아가네, 목이.
응, 아니야. 이런 동물 말도 안 돼. 동물이 완전 동물이고, 식물이 아니지.
그러니까 완전 동물이었어. 아무것도 안 보이네, 역광에. 해바라기 밭. 그래도 나름 맑아. 내가 처음에 왔을 때는 날이 흐려가지고 해바라기 들만 찍었었어.
꽃이 잎사귀가.
우와, 해 뜨겁다.
그것도 들어갔다 나오자.
우리 미로도 가겠다고야.
이걸로 조금만 이래.
저래 좀 더 가보자. 원래 저 미로가 돈을 받거든.
어.
근데 지금 시간대가 비수기라서 안 받는 것 같아.
그리고 꽃도 지금.
엄청나네.
해바라기 미로 해가지고 해바라기 미로도 만들어놨더라고.
응.
근데 내가 왔을 때는 내 키만 했거든, 애들 다.
참 키가 고개를 숙여갖고 그랬지.
고개를 숙여갖고 지금 더 작아졌어, 애들이.
작아졌지. 응. 그러고 이게 씨앗이 익으면서.
다 해바라기 씨유, 해바라기 씨로 기름도 만들고.
그래. 그래. 가능하지. 원래 저 위에서 내려다보면 장관이겠는데, 방향이,
그러니까 역광이라서, 내가 해바라기들도 목을 다 저기 돌리는 줄 알았다니까. 안 돌린다. 와, 해바라기 영악하다.
이제 밤 나왔지.
해바라기는 서쪽 역광 때 와 예쁘겠지 하고 가면 안 된다.
어, 어, 해질 때 보면은 동쪽을 딱 향해갖고,
무조건 해 뜰 때 봐야 된다. 아무것도 안 보여준다.
지금 아들, 애기 때도 뒤통수가 보여서 방향이 그래서 그런가 봐.
해바라기가 무슨 다 바나나처럼.
응,
<laughs> 와, 불과 며칠, 일주일도 아니지.
어, 한 일주일은 되지.
불과. 아, 그지? 거의 한 5일 사이에 해바라기 다 덮어졌어.
어, 내려가자.
내려가자. 빠이빠이, 해바라기.
천천히 거기. 엄청나네, 엄청나게.
엄청나게 홋카이도 클래스긴 하지.
응. 엄청난 호카이스 클래스 맞아. 너무 쉬워. 너무 내려가기 너무 아쉬우니까.
됐다. 빠이빠이.
좀 아쉬우니까. 아이고, 눈부셔라.
부셔라. 해바라기 미로.
그만하게.
나름 진짜 미로긴 미로야.
이거 벌써 저걸 보고 있네, 얘.
야는 서쪽 보고 있어. 예. 스프 카레집 왔어. 스프 카레집. 분위기가 묘하네, 여기.
그것도 2층까지 올라왔어.
2층까지 올라와서 분위기가 여기 완전 전세 냈어, 우리가. 스프 카레. 여기 정원으로 들어와야 돼. <laughs> 돌정원.
돌죠.
홋카이도 왔으면 스프 카레 먹어줘야 돼, 엄마. 스프 카레 왔어. 와, 내가 봤던 스프 카레 중에 그릇이 제일 커.
응. 그래? 이게 더 큰데?
<laughs> 이렇게 나올 줄 몰랐어.
그래?
엄청 커.
그래? 엄마는 더 큰데?
엄마는 치킨 카레인데 엄마는 더 커.
어, 더 크네. 어,
와, 이마이 나오나 스프 카레가.
응, 어.
내가 평소에 알던 스프 카레랑 좀 달라, 엄마. 양이 한 배는 나왔어 지금.
그래? 그래?
맛있겠네. 에이, 아무것도 안 보이지만 맛있는 카레집이었어. 와, 이마이 많이 주는 스프 카레 처음이었네. 아이, 덥다, 배부르다. 집에 가자.